이렇게 된 친구.
이런 식으로 된 친구는 절대로 사면 안 되는 거예요.
아,
가끔가다 이런 친구들이 헤엄을 잘 치고 있어요.
네.
이제 손님들이 다가오면은.
네.
근데 이렇게 머리를 아래로 향하고 있을 때 살짝이라도 사면은 마음고생 많이 하게 돼요.
아래로 향하고 있다. 아, 네.
이 머리폭을 유지하는 몸이 쭉 나가는 맛이 있고, 예, 얘들은 조금 더 이제 수조에서 예뻐야 되다 보니까 투실투실하죠.
음, 일자로. 동글동글하게. 네, 동글.
가격 차이는 열 배 이상 난다 보시면 돼요.
아, 진짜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빠들의 물놀이터 두라빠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금어의 끝판왕 경기도 여주에 있는 캘리코피아를 찾아왔습니다. 그러면 우리 사장님 바로 만나러 갈게요. 출발하겠습니다. 고고! 우와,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오셨네. <laughs> 아이, 뭐 이런 걸, 이런 걸 다.
아, 증정식 증정식 이거 찍어야 됩니다.
<laughs> 아, 아유, 아유, 멋있는데요?
아빠들의 물놀이터 금어 팔아서 벤츠 찾아. 와,
벤츠 어떤 거요? <laughs> 예.
S급 타셔야 되지 않을까요?
아, 이거 어떻게 잘 건드려 보겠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예. 아, 이 트로피는 이게 시기상으로 매년 킨텍스에서 관상어 박람회라는 걸 해요.
음. 네.
예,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뭐 금붕어라든지 구피, 디스커스 아니면은 뭐 비단잉어 이런 게 나오는데 각 부분에서 이제 일 등한 개체들을 다시금 심사를 해서 그 일 등 중에 다시 일 등 그렇게 하면 이제 대상을 받는 거죠.
오, 오, 대박.
그래서 제가
금어 끝판왕 캘리코피아 사장님과 함께 배우는 금어의 세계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고!
사육 환경이라던가 온도라던가.
예, 예. 사육 환경은 사실은 이제 공간 제약을 굉장히 많이 받는 친구라서 공간이 크면 클수록 이렇게 거대하게도 키울 수 있는데 가정 내에서 이런 상황을 갖추기가 쉽진 않잖아요.
음, 네네. 네. 그쵸, 그쵸.
근데 이 정도 환경에서 키우면 가장 이상적이긴 한데 그럴 수는 없으니까 좀 조그만 어항에서 키우셔도 이제 뭐 큰 상관은 없어요. 그래도 금붕어의 어떤 특징이나 그런 특징 발현을 좀 이렇게 잘 되기 위해서는 최소 제 기준은 두자 광폭인데 두자 광폭도 가정 내에서는 되게 큰 어항이 좋단 말이에요.
네. 그죠. 그쵸, 그쵸.
그래서 적어도 한 사, 오 큐브? 약간 어떤 좀 단점이 있냐면은 어항이 클수록 좋은 이유가 왜냐면은 이 친구들이 개량을 굉장히 많이 한 친구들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장의 길이는 같은데 몸, 몸을 이렇게 축소시키거나 왜곡시키거나 이제 빵빵하게 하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공간이 좁거나 그러면 운동 부족으로 인해서 장염 같은 게 좀 잘 생겨요.
네. 음,
금붕어 키우시는 분이 가장 좀 많이 힘들어하시는 게 이렇게 뒤집히는 증상.
그 불의병.
예, 불에.
아,
그게 이제 공간이 적을수록 그런 그 증상이 일어날 확률이 좀 많이 커요. 공간이 넓어야지 운동도 많이 하고 운동 많아지니 대사활동이 많아지니까 먹은 만큼 또 싸대고, 아, 이런 표현이 좀 어떻게 맞을지 모르겠는데 그래야 되는데 공간이 좁으면은 먹는 만큼 먹는 식욕은 똑같더라도 이렇게 대사활동이 조금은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다 보니까 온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냇가에 사는 붕어랑 사실 유전적으로는 같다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아, 네. 아, 그 온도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러니까 그 찬물에서도 살 수 있는 아이들이 사장님처럼 이렇게 크게 만약
살 수는 있는데 성장은 안 되는 거죠. 이십 도 이상이 됐을 때는 좀 이제 정상적인 그런 좀 개체의 이제 증가 속도가 일어나긴 하는데, 뭐 예를 들어 한 십오 도쯤에서도 이제 급이를 하다 보면 크기는 또 커요.
네.
근데 이제 이십 도 이상이 됐을 때 조금 주는 만큼 크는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고, 만약에 고수온이 될 경우에는 얘들의 성장폭이 또 굉장히 또 빨라지긴 해요.
음. 사십 센티미터 뭐 이렇게 더 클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더 클 수 있죠. 아, 근데 그것 좀 교정해야 되는 게, 작은 어항에서는 금붕어가 안 커요.
네. 아.
최대 크기라는 게 가능은 한 거지만 공간이 넓을 때 그 최대 크기로 이제 성장을 하는 거지, 좁은 공간에서 그렇게 큰다고 또 많이 오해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렇게 크진 못해요.
네. 바닥재를 거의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사장님 어항을 다 둘러봤을 때
예, 예. 보통 이제 금붕어항 이런 바닥재를 많이 깔고, 그다음에 그 바닥재를 두껍게 깔았을 때 밑에 저면 여과기 좀 설치해주고 했는데, 이 금붕어라는 게 한번 키워보시면 알겠지만 대사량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분변이 너무 많아요.
네. 네, 네,
환수하거나 그런 분변 치울 때 이렇게 탱캉이라고 그래요. 바닥재 없는 게 유리는 한데, 또 이렇게 바닥재가 있으면 또 재밌는 게, 이 친구들이 이제 또 장점이 뭐 이렇게 똥도 이렇게 먹었다 뱉었다 하면서 똥도 분해해서 조금 더 물리적 여과를 좀 도와준다고 그럴까?
네. 네. 아.
지들 스스로.
아.
<laughs> 금붕어들이 잡식성이다 보니까 얘들이 먹이라고 인식하지 않아도 자기 입에 들어올 크기는 다 먹어요.
네.
막 한번 입질을 해요.
아, 구, 구피도 먹겠네요?
구피 같은 거 들어가기도 해요.
아, 다 먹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플래코가 맞나 이렇게 좀 가시, 그 지느러미에 좀 뼈대가 좀 강한 어종들 있잖아요.
아. 네. 네.
그런 종 같은 게 입에 들어갈 크기가 된다.
먹어요?
그럼 먹다가 입에 걸려갖고, 예, 이렇게 질식하는 경우도 생겨요.
네. 아, 그럼 거의 안 하시는 게, 네, 안 하시.
예, 작은 어종과는 합사는 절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손으로 핸들링이 가능한 물고기로 알고 있거든요.
핸들링까지는 저희가 억지로 할 수 있는데, 그 플라워처럼 이렇게 적극적으로 따라오지는 않아요.
네. 네. 요 얼굴에 이렇게 덮고 있는 이게 뭐예요? 난주들이?
그거를 이제 육혹이라고 그러고 영문으로는 웬이라고 그러는데 약간 말캉말캉한 재질이에요.
네. 네.
이게 보통 다른 금붕어보다 이제 육혹이 덮음으로써 얼굴이 좀 빵실빵실해지면서 동시에 이렇게 눈을 살짝 가리다 보니까 약간 이제 조금 더 이제 귀여운 느낌이 나고.
네, 네, 네. 네, 네. 아.
예, 이게 난주고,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구분할 수 있는 거는 이게 모양을 딱 봤을 때 등 쪽에 지느러미가 없어요.
네.
난주는 약간 좀 둔한 헤엄인데, 그거를 이미지로 봤을 때는 뒤뚱뒤뚱 좀 귀여운 어떤 헤엄을 보여줄 수 있죠.
네. 뒤뚱뒤뚱. 예, 예. 아, 그게 이제 난주.
예. 오란다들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등핀이 다 있어요. 이렇게 좀 등핀이 있고 없고 차이가 난주하고 오란다를 구분하는 가장 큰 특징이에요. 오란다들이나 난주들의 가장 큰 특징은 이 육류, 머리, 혹, 예, 예, 웬이라고 하죠.
아, 혹. 웬, 아까 웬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이런 식으로 된 친구는 절대로 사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된 친구. 아, 아,
근데 이제 보통 아예 이렇게 있으면 사진 않을 텐데 가끔가다 이런 친구들이 헤엄을 잘 치고 있어요.
네, 네, 네,
이제 손님들이 다가오면은. 근데 가만히 있을 때 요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머리를 아래로 향하고 있을 때 살짝이라도 그런 친구들은, 예, 그런 건 사면은 마음고생 많이 하게 돼요.
네. 아래로 향하고 있다. 아, 난주를 고를 때 팁이네요, 이게. 네. 음.
저거는 이제 뭐 구조적으로 어떻게 이제 치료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좀 마음이 안타깝죠.
네네.
그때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아예 판매를 안 하는 거죠, 그냥. 예, 탈락을 시켜놓고.
네.
어떤 부분에서 이게 상급이냐 아니면 좀 퀄리티가 떨어지냐의 기준이 있어갖고 그런 게 좀 재밌죠.
어, 그럼 이 친구들은 네.
예, 유금이라고 그래갖고 이 개체의 특징은 이렇게 등이 볼록하게 솟은 느낌, 동그란 느낌, 머리는 조금 삼각형으로 뾰족하고 좀 작고 그런 개체가 이제 최상급으로 소개되는 개체.
그게 더 많이 클 수, 네. 아.
이 중에서 조금 더 좀 외형적으로 좋은 친구를 고르라고 그러면은 이제 이런 친구나 이런 친구.
네. 아.
등도 이렇게 동그랗게 솟아있고 머리도 좀 작고, 예,
아. 확실히, 확실히 여기 등 쪽이 이게 확 올라온 게 다르긴 하네요.
예, 그것도 그렇고 머리가 좀 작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약간 급이 떨어질 수 있는 게 그냥 거대한 느낌 주고 채색은 좋지만, 그렇죠.
네. 네. 요, 요, 요 친구, 요 친구. 예.
이런 친구들은 머리가 크고, 음.
아, 아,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예.
머리가 크고 등, 등 쪽이 많이 올라와 있지 않고.
그렇죠. 약간은 완만하고. 근데 이것도 사실은 그 중에서 상급 유금이긴 한데 그 중에서 더 상급이 이제 이런 거라는 거죠.
음. 네. 따져보자면, 아, 얘가, 얘가 정말 상급.
예. 예.
자기들끼리는 안 싸워요?
예, 그렇게 자기들끼리 싸우지 않는 편은 아니에요. 이게 이제 그 수입을 할 때는 위안바오라 들어오는데 그냥 쉽게 이제 외형적인 모습으로 설명할 때는 그냥 숏 테일 오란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음.
핀이 일반적인 오란다의 모습보다는 좀 약간 짧은 편이고, 예, 저희 뭐 말로 하자면 반미 오란다 이렇게 부를까요?
밥 달라는 거지. <laughs> 아.
또 이렇게 밥 주는 재미가 있죠. 금붕어가.
네, 진짜 잘 먹네.
예. 오란다 그러면 보통 이제 이런 이미지가 오란다 대표적이죠.
<gasps> 오, 오, 손으로 잡혀요?
예.
우와.
아까 쟤보다는 이 육류의 특징도 있고 한데 꼬리가 좀 더 길죠.
네. 네. 음. 그 요즘 인기 있는 아이들이 이 핀이 긴 오란다.
예, 핀이 길고 이렇게 꼬리에 주름이 많이 가 있어갖고 이게 이제 태국에서 이제 갖고 올 때는 이제 로즈 테일이라 부르기도 하고, 중국에서는 그 양어장끼리 서로 공유하다 보니까 이제 올라가서 이거를 뭐 백절 오란다 부르기도 하고, 예.
네. 네. 어. 이 비늘도, 비늘 되게, 되게 선명하네요.
그쵸. 이제 이게 개체가 크면 클수록 비늘의 어떤 그런 느낌이 조금 이게 두텁게 볼륨감이 좀 보이기도 해요.
네. 네. 음, 와, 되게, 되게 신기하다.
작을 때보다는. 예, 그래갖고 뭐 이런 거 이제 블랙 오란다 이렇게 부르죠.
네. 와, 이 롱핀이 이쁘다.
원래 흑 오란다인데 금붕어들 같은 경우에 이제 환경 변화가 생긴다든지 아니면은 갑작스러운 뭐라 그럴까 수조의 밝기가 밝아진다든지 하면은 이렇게 색소가 조금 빠져나가면서 약간 갈색 느낌을 띄어요.
네. 음. 네네. 음. 아.
지금 보시면은 육류도 있고 등지느러미도 있고, 예, 근데 약간 좀 클래식한 타입의 오란다예요.
음.
아까 옆에 보셨던 것처럼 꼬리가 이렇게 쭉 펼쳐진 꼬리는 아니라, 그쵸?
네. 어, 얘는 이제 머리에만 이렇게 빠마한 듯이 이렇게 느낌이 있네요.
그리고 그게 또 재밌는 게 뭐 육류의 모양에 따라서 두건형, 용두형 여러 가지 형태로 불러요.
아, 어, 되게 신기하네요.
그리고 쟤는 두건형 형태의 육혹이라 부릅니다.
음.
여러 가지.
어, 이게 흑진주 같은 느낌인데,
음, 되게 이쁘다. 어,
아, 그렇죠.
흑진주?
예.
와.
요거는 이제 아오란주라고 불러요. 아오란주.
아울.
아오란주.
예, 그 아오라는 게 약간 청 그런 느낌이거든요, 일본말로.
아.
아.
보통 이제 중국이나 다른 여타 지방에서 이제 뭐 블루 스케일 이렇게 불러요. 보통 청문난주 이렇게 부르는데 얘는 이제 일본에서 갖고 왔고, 이제 후카미, 후카미 씨가 대단한 분인데 그 후카미 씨라는, 후카미 씨라는 분이 이제 사쿠라라든지 그런 걸 고종하신 분이세요.
음. 네.
그 아버지가.
음, 음, 네.
예, 근데 그분이 이제 아버지 뒤를 이어서 이제 아오란주 것으로 이제 품명을 등록하려고.
네.
그리고 얘도 일본, 일본 계통답게 조금은 육류가 좀 깔끔하게 떨어지는 계통이고 꼬리가 펼쳐진 타입이에요.
아. 어, 얘는 귀여운, 난주에 비해 귀여운 이미지보다는 되게 멋있는 이미지.
저 개체들을 찾으시는 분들이 아, 당신이 용을 키우신대요.
네.
근데 그 비늘이 너무 용 비늘과 비슷하다고 느낌이.
아. 오, 네, 맞아요. 멋있어요.
예.
되게 멋있어요. 얘는 아까 말한 난주.
요것도 난주인데 요 난주는 아까 저기 있는 것처럼 수조에 있지 않고 여기다 놓은 이유가, 아니 그건 아니고요.
네. 암컷. <laughs> 아니에요.
요거는 일본 난주라고 불러요.
아, 일본 난주.
예.
뭐가 달라요, 일본 난주는?
일본 난주랑 저 난주의 특징은 차이점이 제가 한번 좀 핸들링을 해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차이점이 있어요.
네. 네.
일본 난주 같은 경우에는 이 상면에서 보다 보니까 굉장히 좀 이렇게 위에서 깔끔하게 이렇게 쭉 나가는 이미지가 있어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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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옆으로 이렇게, 예. 깔끔하게 일자로, 예.
그래갖고 요런 아가미 덮개 쪽에 혹이 많이 안 붙으면서 이 머리폭을 유지하는 몸이 쭉 나가는 맛이 있고, 예, 얘들은 조금 더 이제 수조에서 예뻐야 되다 보니까 투실투실하죠.
일자로 이미지고. 음, 일자로. 동글동글하게. 예, 동글동글하게.
예, 그리고 이렇게 아가미 쪽에 육류도 많이 붙어 있고, 이 지느러미 형태가 얘는 이렇게 펼쳐져 있잖아요.
아, 네.
예, 그때 이렇게 뒤집어 보면 가장 큰 차이점이 있는데 보이시죠? 요 부분 비늘의 개수가 다르죠.
음,
그러니까 여기 지탱하는 게 다르다 보니까 꼬리의 펼침이 다른 거고, 그 다음에 등선이 달라요.
음.
일본 난주는 이렇게 위에서 보다 보니까 이 전체의 어떤 그 외형이 잘 드러나기 위해서는 등이 평평하게 쭉 가는 게 좋은 거예요.
네. 음, 음.
그래서 반사가 이렇게 정반사가 되니까 전체가 빛나는 건데, 측면 난주들은 옆에서 예뻐야 되잖아요.
얘는 이렇게, 어, 이렇게 굴, 굴곡이 동그랗게.
그러니까 조금은 동그란 느낌이 더 좋은 거예요. 근데 이제 아, 훨씬 고가죠.
그럼 고가, 고가는 이 아이가 더 고가네요. 그죠?
근데 보시면은 이제 요거랑 차이점은 얘는 전체가 빛나는 느낌이잖아요, 비늘이.
네, 네.
근데 이 친구는 여기 가장 볼록한 데만 빛나죠.
아, 신기하다.
그리고 가격 차이는 열 배 이상 난다 보시면 돼요.
아, 진짜요?
예. 어마어마한 개체예요.
그럼 이게 최상급 개체인 거예요?
아, 최상급입니다.
상급?
예.
아, 그럼 한, 한 백.
아, 예. 백, 백 이상 갑니다. 예. <laughs>
어, 네.
저희 말로 이제 주문금이라 부르는데, 이런 친구들은 거의 뭐 잉어랑 같이 합사가 될 정도로 빠르기도 하고, 이렇게 자라도 한 사십 센티미터.
네. 음, 아, 진짜 크네.
이제 그렇게, 근데 그렇게 키우려면 좀 연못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좀 웬만하면 얘들끼리 키우는 것보다 좀 이게 급이 경쟁 좀 많이 할 수 있게 잉어들이랑 합사해 키우면은 어마어마하게 커져요.
아, 네. 음, 음. 그럼 얘네들도 온수가 아닌 냉수에서도 사육이 가능한 거예요?
그쵸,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냉수 사육이 가능하고, 아까 저기 뭐 큰 거랑 큰 거랑 같은 계열이에요.
네. 아, 그 아이들이 작은 아이들?
예, 근데 그 친구는 좀 작은 친구들. 그쵸, 이제 이 친구는 이제 화금이라 부르는데, 예, 와킨, 화금이라 부르는데요.
화금. 음. 네.
이 친구들도 굉장히 대형종으로 크는 친구예요. 아, 모양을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좀 붕어와 가깝죠.
네.
그래서 이제 잔병치레가 없어요. 이, 이 친구들은 부레가 거의 없어요.
개량이 안 된 건가 봐요, 그러면?
어, 아주 되게 포인트 찝어주셨는데, 이 화금이라는 게 금붕어에게 계통도라는 게 쭉 있잖아요.
네. 네. 네네.
그 계통도의 거의 최상단에 위치한 개체예요.
아,
지금 여기서 꼬리가 하나인 외꼬리 화금이라는 게 출발해서 이제 네 꼬리를 만든 건데, 이 친구가 계통도에 굉장히 최상단에 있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 건강한 친구예요.
네네. 음.
이 친구도 몸매가 지금 저기 보시는 오란다랑 난주랑 다르게 약간 좀 붕어의 모습과 많이 가깝죠?
네. 네, 맞아요.
예. 근데 이 친구의 특징은 이건 지금이라고 불러요. 지금.
지금.
그리고 꼬리를 보시면 이렇게 펼친 꼬리를 갖고 있는 거예요. 꼬리 이렇게 펼쳐진 꼬리를 갖고 있어요.
음.
저희가 마치 손바닥을 요렇게 뭐 이렇게 벌리고 있는 느낌이라고 그럴까?
펴놓은 것처럼, 아, 이렇게.
일반적인 지금인데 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거의 어떤 그 뭐라 그럴까 상품의 가치를 좌우할 수 있는 게 색채예요.
네. 네.
이게 좀 인위적으로 마-, 색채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작업을 통해서 비늘 작업을 해요.
아, 네.
이 친구들이 이제 육린지금이라는 게 있어요.
네. 어, 되게 전문 용어가 많이 나오네요.
예. 예, 육린지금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제 그 위치상에서 갖고 여섯 군데 이제 홍색이 들어간 상태를 이제 육린지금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그런 거를 이제 가장 최상급 지금이라 치는 거고, 양쪽 아가미, 입술, 머리 쪽에 이제 이쪽 입술, 그다음에 지느러미.
아, 음, 지, 지느러미, 아, 등핀, 이렇게 꼬리, 이런 식으로.
예. 예, 그러니까 요게 색채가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제 이런 친구는 이제 자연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긴 한데 너무 희박하고 그걸 인위적으로 요 모양을 만들어낼 수는 있어요.
어, 아, 이런 애들이. 네.
요거는 이제 캘리코 화금이에요. 그러니까 그 캘리코라는 게 영문으로 하면 이제 나염무늬라고 그래갖고 어찌 보면 염색약에다가 천을 이렇게 적시면 이제 좀 무늬가 이렇게 퍼져나간 느낌 있잖아요.
캘리, 어, 네. 음, 네네네.
그런 것처럼 어떤 차이가 있는 거냐면은 저런 일반 비늘 같은 경우에는 어떤 비늘 하나의 색이 입혀진 느낌이라면은 얘들은 몸에 색이 번져 있고 비늘이 투명하게 덮여 있는 거를 캘리코 타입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음, 음, 음.
몸이 굉장히 투명한 느낌 들 거예요, 비늘이.
어, 그러네요.
여기 보면은 여기 비늘이 없는 게 아니에요.
네, 네.
투명 비늘이 있어요, 이렇게.
음.
근데 몸 안에 꽃이 염색약이 번진 것처럼 캘리코 나염 무늬가 번져 있는 거죠.
안에 그, 아, 아,
근데 이제 요런 상태에서 그런 일반 비늘의 특성을 갖춘 비늘이 박혀 있으면 이거를 뭐 은린, 금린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음.
영문으로 학명은 토사킨. 예.
아, 얘는 일본 개체인 거예요?
이게 토사현의 천연기념물이라고 부르는 친구들이에요.
어, 천연기념물인데 데리고 와도 되는 거예요?
아, 이미 뭐 이제 예.
이, 이 아이들도 똑같이 한 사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되고.
아니요, 이 친구들은 그렇게까지는 잘 안 커요.
그럼 얘는 소형 어종.
소형 어종이라보다 클 수는 있는데 이 친구들은 굉장히 좀 뭐랄까 고가의 어종이거든요.
네. 아, 얘는 비싼 애들이에요?
아, 이거 굉장히 비싼 어종이에요.
아, 천연기념물이라 비싼 거예요?
아, 그렇진 않고 이건 만약에 만수의 알이 부화되면은 만수 중에서 한 오천수, 육천수 이상을 상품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데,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기형이 별로 없는 친구들이에요.
네. 아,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는? 네.
저 오란다 같은 경우는.
음, 음.
근데 이 친구들은 만약에 만수를 산란한다 그러면은 상품이 되는 그런 그 비율이 극도로 낮아지는 개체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로 가격이 좀 높아요.
한 십, 아, 십 퍼센트 정도?
아, 십 퍼센트도 안 될 가능성도 있어요.
안 돼요.
이 친구들은 이 꼬리 형태가 사실 펼쳐지고 살짝은 좀 말림도 있고, 예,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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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꽃잎 같이 생겼어요. 예, 예.
그래서 요런 꼬리를 선별을 해야 돼요. 선별 안 된 개들은 이 개체가 갖는 특징이 없기 때문에 예, 그냥 막붕어 취급받는 거죠.
없기 때문에, 아.
이미지가 볼지 모르겠는데 제가 요거 성체 이미지를 보여드릴게요.
아, 성체.
굉장히 멋지죠?
어, 진짜 이쁘다.
예. 근데 이제 요런 이미지를 키우려면은 이게 좀 개체를 크게 키운다고 했을 때는 아까 저 유금 설명드린 것처럼 이 머리 쪽에 육류가 너무 붙기 때문에 좀 얘가 모양이 못생겨지는 거고, 이 개체는 이렇게 좀 몸통은 총알 모양이 되고 꼬리가 이렇게 크게 생성이 돼야 되는데, 예, 그쵸.
야, 네. 네. 음, 음, 음. 좀 말리고, 좀 이렇게.
이거를 이제 성장을 위한 사육을 하다 보면은 이런 몸매가 안 나와요. 통 성어가 되면은 꼬리가 조금 더 이제 확 더 커지면서 꼬리가 드레스처럼 이렇게 말림이 생겨요.
오.
이걸 반전이라고 부르거든요.
뭐야?
음.
예. 그래갖고 지금 보신 그런 징후가 살짝 보이는 거예요. 이게 색깔이 단계, 발달 단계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요, 요 색깔까지 좀 나올 거예요.
음. 네.
좀 더 진해져서.
음.
그러다가 나중에 이렇게 되는 이런 호독 단계라는 단계를 거쳐요. 약간 얼룩덜룩한 그런 분이 있잖아요.
음. 이게 되게 매력있다, 얘네.
예. 그러다가 나중 되면 이렇게 홍색과 백색이 어우러진 그런 개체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음. 아, 이게 최종 단계인 거예요. 저기 빨간색이.
예, 그러니까 요게 홍색과 백색이 어우러지는 요런 단계. 그러니까 요게 이제 랜덤하게 섞여서 요렇게 나타날 수도 있고, 아니면 요렇게, 요렇게 나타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완전 하얗게 조금 컸을 때예요.
아.
음.
아. 어? 어, 색깔 발현되네.
거기서 이제 색깔을 했죠?
네, 색깔 발현된 애들.
한 친구는.
어, 예.
그 다음에 꼬리가 아까보다 어떠해요?
어, 쭉 펼쳐지고 말렸어요.
조금 더, 그렇죠.
예.
어령이 있는 거죠.
아, 큰 아이들.
예.
색깔이 아까 은색깔만 나왔었는데 지금 이렇게 색깔이 나온 거네요.
그렇죠. 이제 옆에 있는 친구도 이제 요렇게 빨간색이 될지 아니면 빨강과 흰색이 혼합될지 흰색이 될지는 아직은 장담 못하는 거예요.
발현이 되는 거네요. 아. 야, 이, 와, 이- 이게 재미가, 재미가 진짜 쏠쏠하네요.
음. 예. 꼬리만 갖춰주기 전까지는 이렇게 수반 형태에서 좀 이렇게 유형을 좀 이렇게 원형 유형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갖고,
음. 음. 금붕어도 똑같이 발색을 올린다거나 이랬을 때 사, 사료에 대한 영향이 되게 큰가요?
더 강조하고 싶은 거는 그건 좀 약간 일시적인 거고, 색상사료 같은 것들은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좀 뭐랄까 풍부한 채광.
네.
실내에서 하신다 그러면 조명이 좀 와트수가 좀 세서 이 수조 내에 이끼가 낄 정도의 어떤 광량, 그 정도를 가보면 이제 본연의 색깔이 이제 좀 이렇게 고정돼서 침착이 되는 건데, 그걸 또 보완해 줄 수 있는 게 또 색상사료긴 해요.
네. 음. 음.
근데 색상사료만 가지고 색을 올린다는 건 조금은 불가능해요. 금붕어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 파란 거 위에 저기 찍으셨나 모르겠는데,
이건 이따가 알겠죠?
저거를 이렇게 내놓고 이게 임상이냐 정밀이냐 여부에 따라서 한번 이게 좀 통과되는 절차가 달라요.
네. 음. 아, 금붕어들은.
그만큼 이제 금붕어는 꼭 체크해야 되는 그런 병균들이 좀 있는 타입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십 도씨에서 이게 금붕어들의 대표적인 질환이 세균성 질환이 좀 잘 오는 편이에요.
아. 네.
이 개체가 조금 뭐 상태가 안 좋아서도 약욕을 하는데, 제가 이제 고객님들한테 설명드리고 하는데, 이제 요 시기 때 세균성이 잘 오니까 일부 한 마리라도 그런 증상 보이면 전체 개체에 대해서 약욕을 제가 진행하거든요.
네. 음. 음. 예방, 예방 차원에서?
예, 예방 차원일 수도 있고, 아니면 혹시라도 이제 병이 왔다 그러면은 미리 한번 좀 한 템포 빠르게 하는 거죠. 약욕할 때는 저는 그냥 개인적인 신조가, 약욕을 할 때는 재빠르게, 거둘 때는 조금 느긋하게. 안절부절 못하세요. 한번 약욕하고 나서 계속 건드리고 싶어하고.
그죠. 네.
예, 근데 그게 오히려 독이 돼요. 병약 잘 처방받아서 약을 치셨으면은 그냥 믿고 기다리시는 게 최고 좋아요.
네. 음. 내과 가시면 손으로 물고기 잡으시는 거 아니에요? 막 생활의 달인 이런 데 나오시는 거 아니에요?
어, 저 천엽 잘해요. 컨디션 좋죠?
네.
예.
지느러미가 녹는다 그러면은 뭐 제가 판단할 수도 있지만 한번 이렇게 뭐 개체 전체적으로 한 어항에서 발생하면은 개체 이렇게 택배 보내요.
네. 네.
이제 드림아쿠아로. 이제 드림아쿠아 조준모 대표님한테 보내갖고 아 이때는 뭐다 그러면 저도 나름대로 데이터를 계속 축적을 하고 있는 거죠.
네. 음.
후조치에서 약은 어떤 걸 쓸지 이제 판단을 해갖고 네, 서로 공유하죠.
음. 아.
뭐 꼬리가 부식되는 경우가 대표적인 게 이제 columnaris 같은 경우에 좀 부식이 되기도 하고, 이게 얘들이 야외에서 크는 경우에 이제 녹조 물이 생기잖아요.
그쵸.
이제 보통 청수라고도 하는데, 그런 데서 너무 개체가 오래 있으면은 이게 질소가스병이나 그런 게 생겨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이쪽 지느러미 같은데 이제 기포가 차다 보니까 그걸로 이제 혈류 공급이 안 돼요.
음. 네. 네.
그러면 혈류 공급이 안 되다 보니까 저희도 괴사 일어나듯이 지느러미가 여기서 녹는 경우도 생겨요.
네. 노화.
예. 그럼 뭐 그럴 때는 약, 약도 필요 없어요.
아, 그럴 땐 또 다른 약을 써야 되는 거네요. 네.
물 생물로 갈아주고, 예.
쇠물로.
충분히 폭기해주고 그러면 금방 나요 또. 예.
음.
친구들이 세균성 질환이라는 것에 조금 이제 좀 발병률이 있다 보니까 특히 요 시기가 그래요. 온도 범위 내가 이제 올라오는 시기 있잖아요.
네네.
낮은 수온에서 요 온도 올라오는 시기랑 가을철 여름에서 이제 고온에서 다시 그 온도로 내려가는 시기.
네네.
요 시기 때 이제 이 물 안에 있는 내성균 이제 상주균이 있잖아요.
음. 네네.
뭐 에로모나스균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columnaris 같은 그 시기 때 굉장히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 시기 때 그 병이 올 수 있다라고 이제 마음속에 전제만 갖고 있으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음. 아, 대처 방법만 가지고 있으면 네.
예. 그러니까 얘가 한없이 계속 건강할 거야가 아니라 아 요때 아플 수도 있어라고 알고 있으면 어렵지 않은데 보통들은 그 생각을 잘 안 하죠.
네.
어 이렇게 맨날 멀쩡하다가 분명히 얘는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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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이미지를 이제 주인한테 토로를 했을 텐데 그걸 이제 이 생각을 안 갖고 있으신 분들한테는 어느 날 발견하게 돼요.
네.
진짜 아플 때. 아픈 징후가 잘 보여요.
보인다. 잘 보인다. 그러니까 구피처럼 이렇게 아픈 게 제대로 안 보이는 게.
예. 예, 휙 가지 않아요.
아, 그죠?
얘들은 분명 아픈 거를 아까 말씀드렸지만 주인한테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아, 얘기를 한다. 인공 부화시키실 때 쓰시는 채반이라고 하시는데, 요 국내에서는 우리 사장님이 어, 인공, 인공 부화는 일 등. <laughs> 누구도, 누구도 따라오실 분이 없다.
<laughs> 그냥
어. 네.
그냥 농담 삼아 하는 거고요. 예. 다들 잘하시는데 남들 못지않긴 합니다.
네. 와.
예.
와, 대박이다.
하고 이제 요걸 어떻게 쓰는 거냐면은 이제 암놈 같은 거 알을 쭉 짜고 그 알이 모인 상태에서 순놈 정액을 이렇게 넣어서 이제 손으로 이렇게 잘 혼합해줘요.
네. 네. 음.
그러면 이제 그쵸.
저어줘서 그냥 물에 담가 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산일 경우에는 암놈이 산란상에 알을 붙이고 순놈이 따라다니면서 정액을 물속에서 이제 하다 보니까 어찌 보면 이제 공간상에서 이제 정액이 희석돼서 들어가다 보니까 수정이 안 되는 확률이 높은데, 이게 알을 짜고 정액을 바로 이제 거기서 좁은 용기에서 수정을 시킨 다음에 여기다가 흩뿌려 넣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뭉치지 않게.
오.
그러니까 여기서 손돌림이 중요합니다.
아, 그래서 국내, 그래서 국내 일 등.
예. 그냥 뿌리는 게 아니라 예, 이렇게 해갖고 뭉치지 않게 뿌리는 게 중요합니다.
<laughs> 네.
예.
여기서 인공부화에서 나온 아이들이 이쪽에 있는 지금 요 아이들.
네.
와, 진짜 바글바글. 거의 수정률이 거의 백 퍼센트 되시는 것 같은데요, 거의. 거의.
아, 한 아무리 수정을 잘한다고 해도 수정이 다 되는 건 아니고 그 종어들의 상태에 따라서 수정률이 바뀌거든요.
네.
근데 알이 충분히 잘 성숙이 돼 있고 순놈도 정액이 충분히 성숙되어 있는 개체가 만약에 인공수정이 잘 됐을 경우에는 제가 인공수정을 시켰을 때는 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음.
그러니까 뭐 그쵸.
와, 거의 백 퍼센트네요.
그러니까 저게 뭉치면 안 되고 잘 흩뿌려 놓으면은 저 채반 안에서 이렇게 곰팡이 핀 무정란이 눈으로 셀 수 있어요.
음.
그 정도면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이십사 케이예요 거기는.
어.
네.
<laughs> 브라인 한 번만 보여주세요. <laughs> 와, 이게, 이게 사이즈가 이게 스케일이 달라요, 진짜. 치어가 이 한 통에 하루씩 먹는데요. 제가 키울 겁니다.
열심히 키워보세요.
네, 열심히 키우겠습니다.
네, 잘 키워주세요.
네.
<laughs> 이번 영상 보시고 금어 전문가 되셨나요? 더 궁금하신 건 캘리코피아 게시판 아래 링크 걸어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예고편.